소비 vs 투자, 시간의 가치를 결정하는 차이. 우리가 가진 자산 중 가장 소중한 것은 돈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시간은 보존되지 않고 매분 매초마다 그냥 증발합니다. 이 사라지는 시간을 지키지 못하면 나이를 먹어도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들여 노동을 합니다. 시간을 내어주고 현금을 받지만 이 현금은 그 자체로는 가치를 보존하지 못합니다. 노동의 결과물일 뿐 시간의 흔적은 저장되지 않습니다. 현금은 정지된 자산입니다. 움직이지도 증가하지도 시간을 대신 살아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현금이 자기개발이나 자산 투자로 연결되지 않으면 내가 들인 시간은 금방 의미를 잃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노동으로 번 현금을 소비로만 사용하면 다음 달 같은 돈을 벌어도 시간의 손실은 계속 누적됩니다. 소비는 시간을 보존하지 못합니다. 어제의 시간을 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자산 투자와 자기개발은 사라진 시간의 가치를 미래로 이월합니다. 현금을 가치 증가 활동에 투입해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것, 그것이 시간 보존의 기술이며 장기적 성장의 본질입니다. 시간의 가치를 보존하려는 사람은 현금을 미래를 확장하는 자산으로 전환합니다. 노동의 결과를 다가올 다음 시간 가치를 더 크게 만드는 방향으로 사용할 때 비로소 우리는 시간의 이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